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송기용 의장님과 선배 동료원 여러분, 그리고 송하진 지사님, 김승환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전주시 제십 선거구 출신 문화건설안전위원회 최찬욱 의원입니다. 남녀노소 지위하를 막론하고 오직 전북 도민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긍지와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분야가 바로 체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도래할 미래 전북 체육은 과거 엘리트 체육 중심에서 벗어나 주민의 전 생애 주기에 늘 함께 가까이 있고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스포츠 복지의 형태로 변모하여 제이의 전북체육 중흥시대를 활짝 열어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최근 체육계는 대대적인 변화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해 최초로 민선 체육회 탄생에 이어 지방체육회의 법인화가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작년 오월 이십일일 스포츠클럽법이 국회를 통과하면서 올 유월부터는 국민 누구나 일상에서 지역의 스포츠클럽을 통해 체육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같은 변화가 지방체육의 자치발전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민선 일 기 전라북도 체육회는 재정 독립과 자율적 운영으로 지역사회와 도민들을 위해 시대에 부응하는 새로운 체육진흥정책을 추진해야 하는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에 지방자치시대 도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체육진흥 시책 추진에 대한 지사님의 견해와 도 차원의 계획이 있으시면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인구 고령화와 지방 소멸 대응을 위해 앞으로 더욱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할 체육 분야가 노인체육과 체육지도자 처우 개선 문제입니다. 전라북도는 지난해 말을 기준으로 전체 인구 총 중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비율이 이십 퍼센트를 넘어섰으며 특히 김제시를 비롯한 칠 개 군지역의 경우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이상까지 그 비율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같이 가파르게 변화되고 있는 인구 구조로 말미암아 도체육 정책에 있어서도 노인체육 활성화를 주요 사업 한 축으로 포함시켜 노인복지 차원에서 스포츠 복지를 제공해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더불어 체육 지도자 처우 개선 문제는 전북 체육의 선순환 구축 및 건강한 체육 생태계 조성에 있어 가장 필수적이며 핵심적인 사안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질문드리겠습니다. 지사님께서는 초고령사회, 진정 살기 좋고 건강한 전라북도를 만들기 위해 스포츠 복지적 차원에서 도내 노인체육 활성화의 필요성에 대한 의견과 지금까지의 노인체육 정책과 비교하여 앞으로 활성화 대책에 대하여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남다른 애향심 하나로 열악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후진 양성을 위해 묵묵히 지도자 길을 걷고 있는 도내 체육 지도자들의 처우 개선 문제가 매우 시급합니다. 만약 이들마저 우리 지역을 떠난다면 전북 체육의 미래는 매우 암담할 것입니다. 도내 체육 지도자들이 긍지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 일할 수 있도록 급여, 복지 등 합당한 처우 개선에 전라북도가 더 적극적으로 나서줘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입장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전라북도 체육역사박물관 건립에 관하여 묻겠습니다. 전라북도 체육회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자체유관을 보유하고 있어 도내 체육인들에게 긍지가 되고 있는 바 현재 추진 중인 전라북도 체육역사박물관 역시 전국 최초이자 우리의 후손에게 길이 남겨질 자랑스러운 유산이 될 것입니다. 전북체육역사박물관 건립 사업의 속도감 있는 추진을 위한 전라북도 의지와 향후 계획에 대하여 말씀해 주시고 조속한 시일 내에 건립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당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전북 체육의 가장 중요한 관건이라고 할 수 있는 체육재정과 관련하여 질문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변화하는 체육 환경과 관련 법제도와 정부 정책의 개편으로 지방체육 재정의 확대와 재편이 요구되고 있는 것이 작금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당면 과제에 비해 전라북도의 현실은 도 전체 재정 중 체육 부분이 차지하는 비중이 낮은 편인데다 도체육회 지원 예산 역시 생활체육 인구 저변 확대와 전문 체육인 육성이라는 전북체육의 중흥을 구현하기에는 다소 부족한 면이 없지 않습니다.
특히 도체육회 예산의 경우 자체유관 임대 수입 등의 영향으로 재정자립도가 타 지역에 비해 건실한 편이긴 하지만 현실적으로 주어진 전북체육의 구심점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고 우리 도의 체육 인프라 구축을 점진적으로 이뤄내기 위해서는 법에 명시된 지자체의 안정적인 예산 지원이 반드시 뒷받침되어야 할 것으로 보는데 이에 대한 지사님의 견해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전북 체육 인재 육성 발굴의 핵심 사안인 꿈나무 육성과 관련하여 교육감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학교 스포츠클럽은 엘리트 선수 육성 중심의 학교 운동부 유지에서 벗어난 자발적, 민주적 방식의 체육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운동 프로그램에 있어서도 각종 대회에서 일 등을 하기 위한 혹독한 훈련 중심에서 탈피하여 학생들의 체력을, 체력을 증진시킴과 아울러 건전한 교우관계와 정신건강을 가능하게 하며 그 밖에도 수업 외의 시간의 보완 기능까지 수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라북도 초중고 학생들의 학교 스포츠클럽 등록률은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상태지만 앞으로 전라북도 체육의 미래를 책임질 좋은 선수를 길러내고 학생들이 건강한 생활을 위해 더욱더 적극적인 역할을 해나가기 위해서는 이제는 양보다는 질적인 측면에서 더 나은 스포츠 서비스 제공에 주력해야 할 때입니다. 따라서 단순한 등록률이 아니라 등록 후 열일곱 시간 이상의 클럽 활동에 참여하고 있는지에 대한 실태를 파악하고 계신지와 참여시간 확대를 위한 대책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학교 스포츠 클럽의 당초 취지를 제대로 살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질 높은 체육시설 및 지도자 확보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우선적으로 예산 확보가 관건이겠지만 사회체육과 학교체육의 통합적 관리, 즉 거버넌스 구축이 반드시 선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학교 스포츠 클럽과 초중고 운동부와의 연계, 나아가 지역 실업팀과의 물적, 인적, 프로그램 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져야만 학교 스포츠 클럽이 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교육감님께서는 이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있으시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덧붙여 지도자의 헌신과 노력 없이는 꿈나무 선수 양성이 불가능한 만큼 우수 선수를 양성하는 지도자에게 인센티브를 부여하는 방안에 대해서도 보다 적극적인 검토를 당부드립니다.
또한 급격한 학생수 감소에 따라 학생운동부 역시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특히 비인기 종목의 경우 더더욱 선수가 없어 팀을 유지할 수 없는 상태인 점을 참작할 때 교육감께서 생각하고 계시는 꿈나무 학생 선수 육성 방안 및 하나둘씩 사라져가는 비인기 종목 학생운동부 활성화 방안에 대한 도교육청의 대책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북체육은 상당한 저력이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전라북도와 전라북도 교육청 그리고 도체육회가 한마음 한뜻으로 한 차원 높은 전북체육의 중흥을 위해 지혜를 모아 실행해야 할 때임을 새삼 강조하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